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아멘. 오늘 창세기에 나오는 어, 중요한 네 명의 인물들, 네 명의 족장 중에 두 번째 이삭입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 사건과 또 인간의 타락 사건, 또 노아 홍수와 바벨탑 사건, 네 가지 사건과요. 하나님이 부름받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붙잡을 때요. 어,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할 줄 믿습니다. 창세기가 역사적인 부분을 담고는 있지만 역사책은 아닙니다. 어, 과학적인 부분도 세상 창조에 대한 비밀도 담겨져 있지만 과학적인 책은 아닙니다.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록하신 목적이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이 죄와 저주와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여자의 후손 메시아 언약 붙잡을 때 승리한다는 하나님께서 쓰신 복음서이고 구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삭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저희가 확인해야 될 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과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것을 본다면 오늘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재해석할 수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믿음을 가지고 어떤 환경도 승리의 발판으로 바꿔놓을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전도자와 승리자의 길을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삭에게 있어서 중요한 하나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이라는 사람을 부르셔서 정말 아브라함 늙은 나이에 태어났지요. 백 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하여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두 마디 하나님께 질문도 안 하고 바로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했던 모리아 산에 가서 이삭을 드리기 위해 이삭을 묶었습니다. 이삭은 가는 길 가운데 하나님께 아버지께 물어봤거든요. 제사를 지낼 불도 있고 장작도 있는데 우리가 제사로 지낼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때 아브라함이 대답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냥 했던 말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 드릴 어린 양은 스스로 준비하실 것이다.
엄청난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이삭이 그 제물에서, 그 제단에서 제물로 죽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제물로 드릴 숫양을 스스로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모든 죄와 저주와 실패 가운데 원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범죄까지도 해서 우리는 늘 고통과 멸망 가운데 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린 양은 스스로 준비하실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언약의 주인공께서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직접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참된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신 어린 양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회복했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보내주셨는데 그러면 우리를, 우리의 기도에 무엇을 아끼고 응답하지 아니하겠, 아니하시겠는가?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언약으로 붙잡아야 되고요. 중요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오늘 다시 한번 승리하셔야 됩니다. 이 사건이 이삭을 위한 사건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브라함의 시험을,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그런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냐? 우리 후대 이삭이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 가정에 일어나는 많은 사건들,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의 시험들이 우리 자녀들이 함께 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시험을 믿음으로 통과했는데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이삭에게는 영원히 복음이 각인되는 축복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믿음의 시험일 수도 있고요. 또 사단의 유혹일 수도 있고 양면을 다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우리에게는 재앙일 수도 있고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붙잡아야 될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죽을 어린 양을 직접 준비하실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직접 준비하셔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이삭에게는요, 영원히 잊지 못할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일어난 모든 사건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후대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복음의 능력이 영원히 각인됩니다. 어릴 때 들어간 것은 좀처럼 빠져나오질 않습니다. 어릴 때 심겨져야 그게 나이 팔십까지 가고 백 세까지도 갑니다. 어릴 때 이삭에게 심겨졌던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실 것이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숫양을 대신 예비하셨다. 어디를 가든지 이삭이 누릴 수 있었던 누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에 대한 별명을 많은 분들이 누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릴 때부터 그리스도의 언약을 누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신 응답. 이삭의 성격이 좀 과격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강하거나 한 부분으로 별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좀 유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아, 이삭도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백 배의 응답받게 하셨습니다. 이후로도 이삭은요, 계속해서 양보합니다. 대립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계속 양보하는데 하나님은 샘의 근원을 얻게 하셨고요. 대적들이 찾아와서 화친을 요구할 만큼 하나님의 응답받는 증인이 됐습니다. 딱 한 가지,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언약 하나 붙잡고 있었는데요. 이삭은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인도하시는데 이 사건에 내가 지겠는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clears throat> 나 대신 어린 양을 보내셨는데 그런데 내가 이 사람들 때문에 망하겠는가? 분명한 언약으로 오늘 아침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한 것이 있겠습니까? 골로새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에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백 배의 응답도 허락하셨습니다. 성실히 살아야 하기도 하고요. 저희가 좀 약기도 해야 됩니다, 사람이. 또 요즘은 뭐 성격 테스트들이 나와서 저도 뭐 이 사람의 성격, 저 사람의 성격 이해하는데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떤 성격이 하나님께 쓰임 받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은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그래서 좋다 나쁘다가 그리스도 안에서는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것이 yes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삭을 어릴 적부터 복음으로 각인시키시고 뿌리내리게 하시고 체질되게 하셔서 백배의 응답뿐만 아니라 샘의 근원을 얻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바탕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이삭에게는 그리스도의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 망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절대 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 때문에 주시는 백배의 축복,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위해서 우리 후대에게 보여주시는 복음의 각인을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초월적인 이십오 시의 능력을 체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며 성전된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으로 채우시되 가는 곳마다 승리케 하시고 백배의 응답 있게 하시며 샘의 근원을 얻는 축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 세계복음화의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으로 채우셔서 우리 후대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가 보여지고 체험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복된 하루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